머리가 매끈매끈해서 비녀를 못 꽂을 정도로 그렇게 물이 좋습니다. 집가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터세는 현 시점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청도군에서 부동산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 로그인입니다. 청도를 귀농 귀촌 지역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이 있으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청도군에서 공해성 공장 허가를 불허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공기가 굉장히 깨끗하고 맑습니다. 청도 물만큼 좋은 물은 없다. 저는 그렇게 자랑하고 싶습니다. 청도에 사시는 분들이 옛날에 빨래비누로 머리를 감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서도 머리가 매끈매끈해서 비녀를 못 꽂을 정도로 그렇게 물이 좋습니다. 또 1년 내내 나오는 먹거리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청도를 많이 찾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토지라는 것은 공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가격이 얼마다 뭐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지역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밀양이나 언양 이쪽은 전원주택 붐이 많이 일어났을 때 부산, 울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셔서 선점을 많이 하고 계시다 보니까 집가 상승이 많이 이루어진 부분들이 있고요. 이 청도 같은 경우에는 언양이나 밀양 이런 쪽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청도읍을 기준으로 하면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밀양과 부산 그리고 울산 쪽에서는 굉장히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구 월드컵 경기장에서 금천면 쪽으로 이어지는 6차선 도로가 지금 확장 공사 중에 있습니다. 완공이 되고 나면 접근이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집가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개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터세가 없습니까? 이런 말씀을 많이 묻고 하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터세는 현 시점에서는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지금 농촌에는 주로 노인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굉장히 반기고 있는 그런 실정이지 터세를 부리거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다. 단지 유튜브나 이런 데서 조회수 생각한 영상들을 보면 현실적으로 먼 얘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시골에 와서 이렇게 있다 보면요, 대문 앞에 시골 할머니들이 먹거리들을 많이 놓아주고 가십니다. 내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풍족할 정도로 가져다 주시는 게 시골 인심입니다.
마을 발전기금이라는 것은 뭐 동네에서 효도 잔치를 한다든지 노인정에 어떤 행사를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 십시일반 조금씩 요구하는 비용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사실 비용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미미한 수준의 비용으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내가 도시에 살더라도 그런 비용들은 이웃 간에 즐겁게 부담할 수 있는 그런 비용 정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발전기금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막연히 들어오는 것보다 귀농 귀촌센터를 한번 방문해 보실 것을 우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곳에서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고요. 청도군에서도 타 지역 못지않은 그런 지원 사업이 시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택 임대, 주택 수선자금, 주택 건축비까지 일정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셔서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농촌은 어차피 그 삶 자체가 슬로우 라이프로 진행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도시의 젊은 분들이 주말 체험농장 관련해서 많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2월부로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한 법안이 발효가 되었습니다. 도시 사람들이 항상 퇴직하고 시골로 들어가서 농장을 운영하면서 살고 싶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어느 누구나 다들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 발효된 체류형 쉼터를 통해서 많이 해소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저 역시도 현재 전원주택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꼭 한번 시골 경험을 해 보시는 것을 권장을 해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편에는 청도의 땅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